2019년 12월 9일 Spiral Defense 테스트 버전 8차 build 테스트 영상입니다. 우측 상단 톱니바퀴 터치 시 세팅창 팝업이 또 뜨고요. I 버튼 클릭 시 information이 뜹니다. 게임은 우측 상단에 버튼을 클릭해서 일시정지가 가능하고요. 일시정지 시 뜨는 추가적으로 생성된 아이콘을 터치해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 가능합니다. 게임은 기본적으로 100소울을 제공하고요. 타워 설치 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. 내가 가진 소울보다 더 많은 소울을 필요로 하는 타워를 건설하려고 하면 부족 경고창이 뜨고요. 게임 화면을 터치하면 일시적으로 게임이 4배속으로 빨리 감기 됩니다. 5탄에서는 새로운 패턴의 적이 등장하게 되는데요. 큰 원의 그림이 나타나서 중앙으로 모였다가 좌우로 퍼지는 공격을 하게 됩니다. 10탄에서는 배경음악이 교체되면서 새로운 타입의 적이 등장하는데요. 저 캐릭터는 벽에서 튕기며 HP를 전부 소모시킬 때까지 사라지지 않습니다. 게임 오버 시 마지막까지 플레이했던 스테이지 정보가 뜨게 되고요. 고양이 캐릭터는 검은색으로 이미지가 변경되어 출력이 됩니다.